시사직배송이 배송해드릴 두 번째 코너 핫이슈 바로 배송 핫바입니다. 요즘 대선을 앞두고 후보들의 선거운동이 한창입니다. 후보들 공약 다 보셨어요? 그것 가운데서 지난주부터 우리 지역의 뜨거운 관심사로 등장한 게 있어요. 광주 복합 쇼핑몰입니다. 아, 김석 총장님, 이 이슈 어떻게 보셨어요?
네, 지난 십육 일이죠. 국민의힘 후보가 광주에 와서 복합 쇼핑몰을 유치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부터 굉장히 여야 간의 공방이 좀 치열한데 또 일각에서는 또 표를 의식해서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의견도 있어요.
깜짝 놀랐네요. 예. 음,
저는 이제 대선 공약의 적합성 논란은 변론으로 하고 일단은 <laughs> 광주시나 지역사회에 주목을 끄는 거는 성공했나 싶어요.
음, 음.
워낙 이슈가 돼가지고 복합 쇼핑몰 유치에 대한 찬반 논란, 그리고 인터넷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 지역사회, 시민들 사이에서 굉장히 뜨거운 논란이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음.
응.
맞아요. 지난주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대응과 맞대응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 복합 쇼핑몰 논란, 아, 그 진행 과정과 또 여러 입장들을 화면으로 정리해봤습니다.
복합 쇼핑몰을 아주 간절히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막 대전도 올라가십니다. 이게 뭐 그렇게 어렵습니까? 이 유치 누가 반대합니까? 민주당이 반대해왔죠. 시민이 원하는데 정치인이 무슨 자격으로 이런 쇼핑몰 하나 들어오는 거를 막을 권리가 있습니까? 안 됩니다, 이거.
지역 상권에 대한 피해가 최소화되고 또 공존하고 상생할 수 있는 방안으로 검토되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떠나던 도시에서 사람과 기업이 복합 쇼핑몰 논의를 하겠다는 것은 전혀 혁신적이지 않다. 이거는 표만을 의식한 정치적 행위다. 복합 쇼핑몰 유치에 오히려 장애적 요소가 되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역 상권에 대한 피해가 최소화되고 또 공존하고 상생할 수 있는 방안으로 검토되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호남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 국민의힘을 전통적으로 지지해왔던.
떠나던 도시에서 사람과 기업이 복합 쇼핑몰 논의를 하겠다는 것은 전혀 혁신적이지 않다. 이거는 표만을 의식한 정치적 행위다. 복합 쇼핑몰 유치에 오히려 장애적 요소가 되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지역민들이 필요해서.
전통시장, 골목 상권을 그대로 죽이면서 지역의 다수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정의당은 복합 쇼핑몰이 하나 들어오더라도 충분하게 그 지역과 상생할 수 있는, 상생할 수 있는지 또 상권 영향 분석이나 어, 뭐 이런 걸 통해서 지역민의 합의를 통해서 해야 된다.
민주당이 뜨끔해할 만한 그런 광주 쇼핑몰의 이 탄, 삼 탄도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민주당에게 경고하겠습니다. 수도권과 지방의 인프라 차이가 나지 않게 해달라라는 그런 주장이 대구에서도 그렇고 광주에서도 그렇고 부산에서도 그렇고 여수에서도 그렇고 경쟁적으로 올라오는데 왜 이 광주 지역의 정치인들은 어, 꼭 어떤 물건 구매 대체제로만 오일장을 언급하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광주 시민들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지 참 답답합니다.
시민들의 편의와 도시 경쟁력을 위해서라면 꼭 필요하다는 입장도 있고요. 또 지역 상권 보호를 위해서는 좀 신중하게 진행해야 한다는 입장이 아주 첨예하게 부딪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인허가권을 가지고 있는 결정적으로 광주시는 어떤 입장이고 또 앞으로 어떻게 풀어나갈 계획이 있는지 광주광역시 기획조정실 문형운 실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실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앞서 화면에서 나왔지만 윤석열 후보가 광주 시민들이 그 광주의 복합 쇼핑몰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복합 쇼핑몰 유치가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네. 예.
어, 이 대선 공약이 광주시 입장은 어떠십니까?
복합 쇼핑몰에 대한 수요는 너무나 잘 알고 있고요.
어,
오래전부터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선 공약 만드는 여부는 국민의힘에서 이제 대선 공약을 넣으셨는데 그거는 이제 당에서 결정할 문제거든요.
네네. 네.
우리 광주광역시에서 요청한 사항에는 복합 쇼핑몰이 들어있지는 않았습니다.
음, 어.
예, 대선 공약으로.
그래요.
예.
그럼 더불어민주당 한 의원이 그 말을 듣고 어, 광주에는 더 큰 쇼핑몰이 있다라고 발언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발언을 들고 지역 실정을 제대로 잘 모르고 있다.
예, 예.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광주에만 이제 광역시 중에서는 복합 쇼핑몰이 없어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복합 쇼핑몰하고 쇼핑몰하고는 뭐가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건데 사람들이 이렇게 원하는가.
예. 예.
예.
지금 이제 유통산업발전법을 보면요.
예. 예.
이제 우리 쇼핑몰을 한 여섯 가지 정도로 구분합니다. 근데 그중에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이제 복합 쇼핑몰과 우리가 광주가, 광주고 있는 이제 대형 마트, 이 두 개가 가장 대비가 되거든요.
네. 네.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대형 마트는 그게 쇼핑 기능만 들어있는 거죠.
음, 네, 쇼핑몰. 네.
예, 근데 이제 복합 쇼핑센터는 복합이라는 용어를 주듯이 이 거기 쇼핑 플러스 거기서 영화도 보고 뭐 레스토랑도 가고 그다음에 머리도 자르고 그다음에 책도 사고 이런 이제 문화 기능이 들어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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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러 가지가 가능한.
그래서 우리 광주가 이제 유통산업 발전법에 근거한 이제 복합 쇼핑몰은 없긴 하는데요.
음.
우리 대형마트가 저희가 열 개 있습니다.
음.
백화점 세 개, 대형마트 열 개, 전체 열세 개가 있는데 만족할 만한 그런 큰 어떤 대형 복합 쇼핑몰이 지금 없는 거죠.
어.
예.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복합 쇼핑몰에 대한 그러니까 그 지금 요구들이
음.
예.
다른 지역의 사례들은 좀 어떻던가요?
일단은 서울 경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복합 쇼핑몰이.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서울은 워낙 큰 도시라서 복합 쇼핑몰이 들어가도 지역 상권에 영향을 좀 덜 미치거든요. 한 천만이라고 하는 큰 인구에 따라 면적도 크고 또 경기도에 집중적으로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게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코스트코 같은 거, 어, 코스트코 같은 경우도 지금 전국에 열여섯 개가 있습니다.
<laughs>
근데 열여섯 개 중에 경기도가 다섯 개 있고요.
음.
이마트 트레이더스 하는 이게 이제 전국에 이십 개인데 경기도에 열두 군데나 있습니다. 스타필드 역시 마찬가지로 전국에 일곱, 일곱 군데인데 예, 경기도에 다섯 군데가 있고요. 서울은 하나밖에 없는데. 그래서 경기도가 많은 게 신도시를 개발할 때 대형 복합 쇼핑몰이 들어가기 쉬워요.
음. 네. 음.
왜냐하면 기존 상권하고 부딪히질 않으니까. 근데 우리 광주는 이미 기존 상권들이 워낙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상권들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 들어올 때 상당히 어려움이 있고 상당히 저희가 어, 세심하게 배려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음.
예.
어, 그 이천십오 년에 복합 쇼핑몰 건립을 추진하려고 여러 가지 이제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당시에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그때 이걸 막 시작했던 이유가 이, 이거, 이거였습니다. 그 광주에 특급을 들여보다 보니까 국제 행사 유치가 어렵고 또 관광 도시가, 관광 광주가 되기 어렵다라고 해서 이제 특급 호텔을 유치하자라고 해서 찾았던 게 지금 신세계, 저 터미널 옆에 있는 신세계입니다.
음. 네.
그래서 특급 호텔을 지으면서 거기에 이제 특급, 높은 층의 특급 호텔과 백화점 들어가고 이마트가 또 키워지고, 그다음에 이용플라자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거기에 이제 각종 이제 문화 복합 이제 그런 아이템들이 들어가서 그렇게 시작하려고 했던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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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그죠. 근데, 근데 왜 복합 쇼핑몰 건립이 무산됐을까요?
음. 그러니까요.
어, 지금 터미널 주변에 그 상, 상권들이 밀집돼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조그마한 상권들이. 그래서 그 지역 상인분들이 직접적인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분들과의 그 관계, 그다음에 또 굉장히 교통이 좀 혼잡한 지역이거든요, 거기가.
음. 음. 그렇긴 하죠.
예, 뭐 광산구나 남구 이렇게 외곽이 아니고 그래서 교통 문제도 상당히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칠 년 전과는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예.
지난해 그 케이비에스 광주가 광주의 시급한 현안에 대해서 여론조사를 했는데요. 그 가운데 대형 할인점, 복합 쇼핑몰을 꼽은 분들이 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에서는 두 번째로 중요한 현안으로 꼽혔습니다.
네.
어떻게 보세요?
칠 년 전과 달리 그때도 물론 뜨거웠지만 지금 뭐 지난해뿐만 아니라 지지난해부터 어느 정도 임계점에 다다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 초부터 시작된 저 광주 대전환 특별위원회가 있습니다.
음.
저희 시에는 광주 대전환 특별위원회에서 그 위원님들이 지금 대형 복합 쇼핑몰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어. 네. 음. 음. 아.
전문위원도 저희가 이렇게 지정을 해서 지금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근데 역시 가장 중요한 거는 솔로몬의 집입니다.
그래요? 어.
우리 광주의 경제를 지금까지 끌어왔던 우리 정말 동네 마트 우리 어, 상인 어르신분들, 이분들이 손해보지 않도록 그분도 부자가 되고 들어오는 복합 쇼핑몰도 부자가 되고 우리 시민들은 양쪽을 다 향유하는 그 솔로몬의 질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저희가 고민하고 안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어. 음, 그래요.
예.
실장님 쇼핑 좋아하세요?
네, 저도 좋아하고 이제 와이프 쇼핑 많이 따라다녔습니다.
<laughs> 어, 그러세요.
네. <laughs>
복합 쇼핑몰이 도시에 생기면 어떤 장점이 있길래 이렇게들 많이들 찬성을 하실까 싶어서요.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먼저는 도시 공간의 변화 같아요.
네. 어.
이제 우리 시민들은 도시 공간의 변화를 원하지 않습니까?
네. 어떤 세련됨을 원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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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선, 좀 서구화되는 모습으로 변하게 되죠.
어. 어, 네.
그래서 동네 동명동, 양림동 가서 식사도 하고 어, 푸른 길에서 걷기도 하지만 또 한, 어느, 어느, 어느 때는 그런 멋진 펜션 공간에 가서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싶으니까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역의 또 약간 자존심 이런 것도 좀 된 것 같고요.
음, 음.
예, 우리 동네에 사는, 우리 동네에는 뭐, 뭐가 없다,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laughs> 우리 동네 이거 있다 이런 자랑도 하고요.
예, 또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laughs> 아, 네.
예.
사실 청년들의 입장도 되게 중요하죠.
아, 네.
그리고 최근에는 시대적으로 재미와 놀이 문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고, 그다음에 잠깐 말씀하셨지만 우리 동네 뭔가 달라진다, 우리 도시가 달라진다는 것은 제 식으로 해석하면 공간이 사람을 조직하는 시대가 됐거든요.
맞아요. 음. 음. 아.
그러면 저는 이제 구-, 요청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제 생각은 뭐냐면 광주다운 복합 쇼핑몰에 대한 구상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전통시장과 상생한다면서요. 그러면 우리가 복합 쇼핑몰의 다양한 공간을 가보면 전통시장에서 있었던 그 해묵은 이야기들, 어메니티 이런 것들 공간들이 굉장히 인기가 높거든요. 그럼 그런 공간들이 쇼핑몰 안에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문제들이 좀 해소돼야 되고, 두 번째는 이런 복합 쇼핑몰들이 업체들이 다 돈을 지역에서 벌어가지고 서울에 본사를 두어버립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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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않고 지역에 본사를 두는 나름대로 어떤 독립채산제 방식을 도입하는 이런 상생 방안이 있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인 거죠.
네. 네.
저는 이제 구체적인 방법보다는 저 이천십오 년도에 논란이 됐었던 그 쇼핑몰 계획, 결국에는 대전으로 옮겨갔잖아요.
어. 음.
그래서 대전에서 이제 쇼핑몰이 지어졌는데, 그래서 저도 가봤어요.
어.
보니까 이제 청년 일자리도 많이 생성이 되고 그 지역 주민들이 혜택을 누리고 있는 걸 또 보니까, 그래서 일각에서는 광주 청년들의 일자리를 없애버렸지 않나, 또는 지역민들의 여가 혜택을 날리, 날리지 않았나, 이런, 이런 또 비판적 시각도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음. 음. 음음음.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워낙 많은 분들이 광주에 이 복합 쇼핑몰이 들어서기를 원하니까 들어선다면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
예. 예. 아, 예. 이제 허가 저희가 저희한테 신청을 들어오게 되면 구청이 허가를 내야 됩니다.
음.
광주에 있는 다섯 개 구청이. 그래서 광산구로 들어오면 광산구청이 허가를 내고요.
아, 네. 네네.
그렇게 하면 이제 광산구청에서는 이제 교통 영향을, 교통 영향을 평가를 하게 되고요.
음. 네.
우리 시에서는 상권, 지역의 상권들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걸 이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음,
그걸 거쳐서 이제 건축은 허가를 거치게 되고요.
음. 음, 음, 네네.
준공을 거치고 그다음에 이건 뭐 물건을 파는 거는 간단하게 등록 절차입니다. 영업을 등록을 해서 영업을 개시하면 되겠습니다.
음, 네네. 음, 네네. 이게 지역 상권과 부딪히지 않고 원래 있던 상권들하고 공생을 하려면 위치 선정에서부터 이 복합 쇼핑몰이 들어오기까지 어떤 고려해야 될 것들이 많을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만약 장소가 이제 시내 중앙에 들어오면 아무래도 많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또 한편 낙수 효과도 있거든요.
음.
시내 중앙에 들어오면 이제 광주 말고 뭐 전북이나 전남에서 또는 경남 가까운 데서 오신 분들이 시내에 들어와서 쇼핑을 하고 동네에서 이제 된장찌개나 김치찌개를 사 먹을 수도 있, 있는데 그건 좀 적은 부분이고 우리 광주 시내에서는 굉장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곽 쪽으로 좀 포진이 돼야, 돼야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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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역 소상인들하고의 협력하는 부분들이 중요하잖아요.
예. 예.
서로의 생존권을 서로 이제 서로 인정해주고 함께 가는 방법, 그래서 어떻게 조율할 건지 그게 또 궁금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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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이제, 이제 대전은 특위에서 계속 고민하고 이걸 나중에 이제 시민권익위원회에서도 나눌, 이제 논할 거거든요. 지금 현재 시민권익위에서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입점 허가 신청이 들어오게 되면 어, 저기 아까 이제 교통영향평가, 상권평가도 하지만 또 하나는 도시, 이제 지역과의 상생 계획서를 내게 됩니다.
음, 음, 음.
본인들이 준비해서 잘 준비해 오겠지만 저희들은 그걸 더 많은 것들을 요청하고 어, 지역 상인분들이 만약 들어온 걸 이제 허용을 하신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를 거의 담아서 광주에서는 우리 동네에 또 우리 골목에 우리 상인분들이 절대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저희가 할 계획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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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네. 음. 음. <laughs> 그래요. 광주 복합 쇼핑몰 지역사회에서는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가 많습니다. 어, 복합 쇼핑몰은 시민들의 생활과 생존에 직결된 이슈인 만큼 시에서 제대로 된 해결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용문 실장님도 더 많이 노력해 주시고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시사직배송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맞이하는 세 번째 새학기잖아요.
아유, 그래요.
굉장히 기대가 많을 텐데 안전을 중요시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음. 음.
이럴 때일수록 흔히 광주 전남 교육 수장들이 이야기해왔던 교육 자치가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교육 자치와 선생님들과 조화로운 공동체 정신으로 잘 안전한 학교 생활이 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요.
학교 방역 정책, 국가 방역 정책도 물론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안전수칙, 예방수칙 잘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본인들이.
모두 건강에 유의하셔가지고 예, 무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laughs> 아, 전체 노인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앓고 있는 질환이 치매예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 속에서 이 치매 돌봄 가족들의 부담, 어려움은 더 커졌거든요. 그런데 지난 수요일 곡성에서 기쁜 소식 하나가 전해졌습니다. 곡성군이 관내 마을 가운데 두 곳을 치매 안심마을로 지정한 겁니다. 치매 안심마을은 치매 환자와 가족들이 자신의 일상 그 터전에서 일상생활을 안전하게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자유롭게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마을입니다. 곡성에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을 주민들이 치매를 앓고 있는 어르신들을 다 함께 돌보고 더불어서 이렇게 살아가는 마을인 거예요.
아, 오랜 세월 지내온 내 터전에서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치매를 앓는 어르신들과 가족들의 정말 소박한 바람이거든요. 그 바람을 알아차리고 마음을 써주니까 얼마나 고마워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